이제 90년대 스타일링도 도전해보셨잖아요. 좀 각자 어떤 스타일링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궁금하고요.
저는 필선이는 댄서가 되고 싶은 친구였는데요. 이제 댄서 선생님분들께 여쭤보니까 무조건 옷은 크게 입어야 한다. 힙합을 한다면 옷은 2X 라지로, 청바지도 거의 막 벨트를 매서 입어야 될 정도로 큰 걸 입어야 이제 힙합이라는 춤을 출 때 멋질 것 같다라는 코멘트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썼던 것 같고, 또 그 99년도 당시에 머리 같은 부분도 굉장히 좀 필선이 캐릭터랑 비슷한 지점을 찾다가 좀 자유로워 보이고 터프해 보이는 그런 레이어가 많이 된 머리를 찾았어요. 그래서 <laughs> 도전해봤고요. 또 그때 당시에 이제 눈썹 산 같은 것도 되게 살려서 메이크업을 했잖아요. 근데 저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눈썹이 이렇게 산이 굉장히 뚜렷한 눈썹이거든요. 그래서 처음으로 배역에서 이 눈썹을 살려서 분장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 네. 저는 스타일링을 머리에 가발을 좀 붙임으로써 운동선수 느낌의 좀 뭔가 자유로움을 좀 주고 싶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 그렇게 코디를 했고요. 헤어를 했고요.
네. 저는 제가 맡은 세연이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딱 서울 사람처럼 보이게끔 스타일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요. 좀 교복 같은 것도 좀 그때 그 시절에 입었던 실제 교복 느낌의 교복을 입어봐서 너무 색달랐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거제 친구들이랑 다르게 유일하게 모토로라 스타텍 뭐 그런 핸드폰을 사용을 한다던가, 아니면은 가방이 조금 더 고급지다던가, 그런 부분들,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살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
처음에 그냥 반묶음만 해서 미나로 테스트 촬영을 했었는데 그 느낌이 안 살더라고요. 미나의 느낌이. 그때 피스를 제안해 주셔서 여기 노란색 피스를 붙여봤는데 뭔가 그 미나의 느낌이 더 사는 것 같고, 그래서 피스를 제안해 주셨는데 제 욕심에 여기를 탈색을 진짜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탈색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스타일링이 개인적으로 촬영할 때는 미나로서 이렇게 어깨가 올라갔지만 또 미나를 벗어나면 <laughs> 개인적으로는 조금 부끄럽지도 했지만 <laughs> 애정하는 스타일링 중에 하나였습니다.